미안다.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clears throat> 한번 하세요. 나 근데 라인이 안 되는데 라인 없어도 되나? 아, 이거 한번 해야 돼. 아, 이거 근데 위도우 나온다. 익스트림 저분 위도우 할 텐데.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지금 제 방부스 안이 더워가지고 그래요.
내가 너에 대해 알아낸 게 뭔지
48%인데.
네.
알면 놀랄걸.
아까 우리 팀이었는데 위도우 쓰길래.
자, 있어봐.
방부스 안 더워가지고 내가 좀 대책을 해야 돼. 방부해야 돼. 개덥다 안에.
곧 올게.
적의 공격까지 30초.
난 갈래.
뭐야. 파라는 파라 못 잡는 조합인데?
뭐가? 아, 파라는 뭐 알아서 잡지.
아, 솜브라 잡겠지 뭐.
예, 위도우 한조는 조심. 다른 조합이면은 thank you. 안 따인다면 트레요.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내 옆에 이거 힙합도 해킹해줘요.
야, 왼쪽에 트레 있어요. 쟤네 트레거든?
예. 겐지, 트겐 들어오는 조합.
저
아까부터
위도우도 있어.
뒤에 겐지구나.
있었는데.
위도우도 있어.
아, 위도우.
나 힐 좀. 솜브라 힐 안 되나?
아, 금방 올게.
트레 왼쪽. 자, 그냥 거점 갈게요.
아.
거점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 방법 좀만 내리고.
와, 뭐야! 쏘리, 아.
빠지세요, 겐지님. 야, 트레 잔다.
나이스, 1대1 교환.
오케이. 트레 컷이야, 트레 컷이야.
우리 케어만 해주면 돼. 쟤네 어차피 정면에서 못 들어오고 있어요.
윈스턴 어디 갔어?
아, 다시
아, 뭐야.
왼쪽에 자리야 있거든요? 이거 잡을까?
시작할 시간이야.
예.
아이, 뭐야. 아이, 숨으세요.
좆됐다.
곧 올게.
아나 반피, 겐지님.
난 갈래.
아유, 힐 받았네. 윈스턴 잡자.
보러 가야겠다.
이거 뛰는 거 빠졌는데?
아.
장전.
윈선 케어 받고 있다.
저 뭐야?
윈선 해킹.
오케이. 아, 근데 위도 정면.
이거 자리야 잡자.
위도 프리딜이야, 겐지님.
아.
호건이 케어해줄게.
아.
우리 아나 물렸다.
좆됐다.
거점, 거점, 거점.
쌌다, 좆됐다.
아,
아나 제압.
내 케어가 있는데.
아씨. 우리 호그 뭉쳤다.
할만합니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이고.
있어봐.
윈선 개피라는데?
죽겠다. 하나 개피.
할 수 있어, 이거?
거점 못 비비나?
비빌게요. 내가 비비고 있어.
못 비벼? 못 비벼?
비비고 있다.
어서 해결하자고.
오케이.
나 보고 싶었어?
위도 컷!
위도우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벼라.
자리야, 자리야.
금방 올게.
루시오 오른쪽, 루시오 오른쪽.
아나 컷.
루시오, 루시오 반피.
그 다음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고에너지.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자리야 셀 빠졌다.
오케이. 너 개이득인데, 이거?
할만해.
빠진 거야, 그냥. 잘해, 뭐야.
윈서 개피. 윈서 필.
어디가냐?
나이스. 트레 들어왔다.
나 후 날라가더니
이거 자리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자리야, 개세서 자리야 잡아야 돼요.
트레 필.
셀프 빠졌다. 똘비 나가고 있어요. EMP 뽕해줄 준비하고.
나 자일이 안 돼.
톨비 쪽.
야, 우리 똘비.
트레 컷.
저리 꺼져.
가자.
위치 변환 완료. 아, 살 것 같아.
EMP 있거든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세 지금.
¿Me extrañaste?
뒤에, 로드님 뒤에. 위로 와봐, 위로 올라와봐.
아, 실화냐?
Mucho mejor.
왜?
망치 자리한테 막혔어.
아, 오케이. 이번에 그냥 씀?
트레 왼쪽. 이속이 없다, 이속이
자리야 개피.
우리 아까 아무도 없었는데.
없다, 이속이 없다. 자리야 개피.
윈선 들어온다.
라인을 좀.
가자, 겐지님.
금방 올게.
오케이. 루시오 비트도 있어요. 루시오 비트 있어.
아, 잘못 줬다.
아, 대갈 터졌다. 야, 우리 죽는데.
아, 뭐야. 돌진할라 했는데. 야, 우리 용광 어딨어?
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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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다 죽었다, 쟤네.
자리야 공 있어, 자리야 공 있어.
이기는 것만 남았어.
Nice, nice. 오케이, 할만해.
곧 올게.
오케이, 막았다.
있어봐.
한 턴 더. <laughs> 씨발, 버스 타는데.
나이스.
뭐야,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역행 빠졌다.
가볼까?
너 따라오겠지?
아까부터
Thank you.
아씨, 까비.
트레 역행 없다. 나이스.
오케이.
남은 시간 30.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맥클이 아파.
자리야 궁 있었거든, 아까?
난 갈래.
수면총 빠짐.
디바님 먹을 준비해요. 자리야 궁 있었어. 윈스턴 오른쪽 창문으로 들어온다.
맥크리 반피.
이거. 루시 피일인데.
아나님 너무 나가있지 마세요. 아나 케어해.
해킹 시작.
맥크리 어딘데?
위치 변환 설치.
거점 나가있지 말지.
아, 큰일 났다.
트래컷, 오케이, 트래컷.
루시우 개피. 루시우 피!
우리 힐러 없어요. 윈스턴 궁 있겠다, 얘. 윈스턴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MP.
망 쌌어, 망 쌌어. 힐러, 루슈 넣었다, 루슈. 아나 개피. 거점 아나 개피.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와우.
나 보고 싶었어?
오케이, 막았다, 이거.
자리야 컷. Nice!
아마.
종료.
졸라 아슬아슬하게 막네.
점수 0대 0.
Real, real, real 처음에 씨발 두 번 따이고.
공수 변경.
우리 로드호그가 존나 잘 버텼다. 근데 이거 몰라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예, 이제는 무승부 없지 않나, 이거, 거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무 식는다. 예, EMP만 좀 잘 쓸게요. 이렇게 들어가자, 그냥. 해서 해킹하고 잡자.
들어갈까?
아,
똘비 있을 필인데.
예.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야?
짭이야, 짭.
예, 저 짭인데요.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짭이라니까? 삐라 아니야. 저 닉네임만 여러 명이 가졌어요.
예.
이게 많어.
<clears throat> 오케이.
더워 죽겠다, 진짜. 땀이 줄줄 흐른다. 다리에 지금 땀 찼다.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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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공격 시작까지
금방 올게. 위치 변환 완료.
깨박이님 보고 좀 솜브라 좀 해보라 하세요. 그럼 방송 재밌을 텐데. 리얼. 야! 해킹했어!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재밌던데.
아, 똘비 냄새 너무 심하게 난다, 쟤네.
5, 4, 3,
짭이 대신 방송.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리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자리야 뭐야? 셀프
봐봐, 똘비 냄새 안 됐지, 내가.
와, 뭐야? 포탑 어딘데? 아, 저기 있다.
뒤에 포탑, 뒤에 포탑, 뒤에 포탑. 포탑 컷. 힐 좀.
확인, 나이스.
해킹 시.
저 포탑한테 너무 맞았어요.
뭐야, 이게 왜 스위치가 안 맞아?
뒤에 힐 좀. 아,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손바람님 여기 해킹해봐.
안에 해킹했는데, 라면집에.
안에 있어.
아, 그래?
애들
나 그냥.
내려갈게.
안에 버틴다. 안에 버틴다. 이제 그냥 진입해도 될 것 같은데.
오, 뒤집 뻔했다.
오, 씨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포탑 보소.
아, 포탑 저거 졸라 애매한데?
저거 집안에 창문에 있는 건가?
살 것
아, 창문 졸라
우리 한
아, 나 좀
애매해.
명 죽었다.
살려줘.
1대1 교환. 아, 야, 이거는 씨바 토르비욘 잡으러 가야겠다. 이거 토르비욘 나오는 거 한 번 더 잡자.
맥크리, 맥크리 뒤에. 아, 맥크리 형 대기하고 있어.
이왕 잘린 거 한 번 더 잡자. 겐지나. 맥크리 저기 끝에. 맥크리 반피.
트레해도 되겠는데?
곧 올게.
아, 나 어떡할까, 여기서.
솔맥이네, 트레해야지.
아, 나 살고 싶어.
안녕하세요.
아, 마야. 윈서님?
좆됐다.
여기 적 포탑이 있어.
우리 너무 따로 있어.
딱해. 왼쪽 물 거야, 오른쪽 물 거야?
적 멈췄어.
오른쪽 없지? 왼쪽 물어.
야, 토로 없다.
한 번 더 잘랐다. 토르 한 번 더 잘랐어요. 5대6이다, 5대6. 맥크리 개피. 맥크리 떨어졌다, 밑으로.
아, 해 줬는데.
아, 맥크리 개피인데. 쟤네 솔저 들고 왔다. 야, 한 번 들어갈까, 그냥? 5대5인데?
금방 올게.
어때요?
나 찾는 걸.
코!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어딘데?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석양 빠졌네.
뒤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어디?
나이스! 낙사했어.
솔저 컷.
항상 backdoor는 남겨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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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저리 꺼.
나이스.
뭐야, 나 마이크 끄고 하고 있었네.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누가 좀 거들면 좋겠네.
뭐야, 라인 실화야?
라인 해킹.
못 비비면서.
경기 종료.
네, 님 호그 했었잖아요.
최종 점수 1대 0.
운영 지렸다. <laughs> 토르비욘 뒤지면 그냥 한 번 더 뒤져야 된다, 진짜. 리얼.
20점 올랐네.
오. 아, 이까지 말란다.
66점이었는데
짱난다. 밖에만 있니까 너무 힘들다.
난 한 판 더 해야지.
아! 들으라.
와우, 프리디바.
이분 위아래 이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때 지렸다.
이분 위아래 안 움직이네.
쟤네가 공 다 버려가지고.
그래, 잘 맞췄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구독 눌렀어?